자, 여기가 sunset 보는 장소라고 해서 친구랑 같이 왔습니다. You understand what I mean? Really? <laughs>
I am I'm in Tromsø and then we are going for a sunset with my friend.
Wow!
<laughs> I told you.
<laughs> Feel shame.
I watch a lot of Korea drama.
<laughs> 오케이. 친구가 알아듣는다고 해서 창피해요. <laughs> 근데 친구랑 거의 한 시간 넘게 걸어왔습니다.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사 분? 거의 열 시부터 걸었는데 아, 갑자기 급피곤. 지금 여기 조금만 더 가면 도착합니다. 아, 친구가 알아듣는다고 하니까 너무 <laughs> 당황스럽네요. 빨리 보여드리고. 근데 sunset 방향이 달라가지고 아마 이게 맞는 건가 아니면 그냥 view가 이쁘다고 해서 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Bonfire! 와! 도착!
음.
도착, 도착!
여기. <laughs> 예.
여기! <laughs> 여기 도착! 아, I wanna join them.
<laughs>
와, 도착했습니다. 이쁘네요. 갈매기가 엄청 많아요. 무슨 일이야. 저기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있고 저기 그네도 있어요. 지금 어디까지 걸어왔냐면 city가 여긴데 여기까지 한 삼 점 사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와, 새 엄청 많다. 가봅시다.
음, 맞아.
응, 어디? 어, not, no sun. Where's the sun?
네, 네, 네. There is no. <laughs>
여기 이렇게 의자가 있고 진짜 이뻐요. 사람들 저기에도 앉아있다. 와, 진짜 이쁘다. 보여드릴게요.
그림입니다. 완전. <gasps> 저기에 모닥불 피워놓고 사람들 놀아요. 진짜 이쁘다. 삼 분밖에 안 되네요. 안녕. 비행기 지나갑니다. 안녕. 공항이 저쪽이라서 저기가 봅니다. 진짜 가까이 보여요. 저희는 사진 spot을 찾으러 갑니다. 약간 춥긴 한데 춥긴 한데 괜찮아요. Hi!
Taiwan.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Hey! Hi! Hey! You like me? Choose me. <laughs> 끝까지 왔습니다. 저기 사람들이랑 떠들고 여기까지 걸었어요. 좋은 spot을 찾기 위해. 좋은 사진 spot. 물이 진짜 깨끗해요. 물이 보이나? 영상에 담겼으면 좋겠다. 영상에 담기지 않는, 어? 담기겠다. <gasps> 물이 진짜 오졌다리. 이 빙하가 녹은 부분 색깔 보이시나요? 진짜 오졌다리. 무서워서 가까이 못 가겠는데. 뷰가 미쳤어요. 멍 때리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녕.